이제 콜라겐 이제 2 두 번째 과정에서는 이제 뭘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이 콜라겐 부족으로 이 콜라겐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라겐이 우리 그냥 여기 맨 위에 머리카락부터 볼까요? 머리카락. <laughs> 자, 머리카락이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자, 부족 시 나타나는 증상. 자, 머리카락이 부족해지면 일단은 가늘어지겠죠. 가늘어지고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거기에서 이제 이 뭐냐 위에 두상건막, 머리에 보시면 이렇게 위에 앞머리 말고 여기 앞에는 전두근이고요. 여기는 전두근이고 뒤쪽 근육은 뭐냐면 후두근이에요. 여기 위에는 콜라겐 막으로 되는 모상건막이에요. 이 막이 뭐냐면 콜라겐 막이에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가늘어졌다는 소리 왜 가네? 이 모상건막 콜라겐이 부족하니까 그래요. 그래서 뭐가 시작이 되냐면 탈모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여기 머리 올려보세요. 이렇게. 여기 위에 가운데 뚜껑이 뭐냐면 모상건막인데 이게 콜라겐 막이란 말이에요. 여기 콜라겐 공급이 안 되면 머리카락이 어때요? 영양 공급이 안 되면 가늘어지겠죠. 그 다음에 두 개 중에 하나만 공급이 안 돼도 뭐가 돼요? 흰머리가 되겠죠. 근데 콜라겐이 공급이 되니까 어때요? 흰머리가 검은머리 되는 거예요. 이거 뭐 우리 그 팀에 지금 여성분들 중에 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좋아지는 현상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콜라겐은 그것만 봐도 굉장히 머리 건강, 탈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개념이죠. 자, 두 번째. 자, 머리 밑에 이제 여기 우리 전체 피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부는 표피, 진피, 피하지방. 자, 여기 진피층에 80%가 콜라겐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뭘 알아두셔야 되냐면, 이 진피층의 80%가 콜라겐인데 이 콜라겐이 부족하면 주름이 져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는 엘라스틴. 엘라스틴 부족하면 뭐가 지냐면 처짐 현상이 나타나요. 약간 달라요. 둘 다 그 결합 조직이긴 하는데 약간 다릅니다. 콜라겐은 어떤 탄성, 그 다음에 이 엘라스틴은 그거를 유지시켜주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주름이 지고 엘라스틴이 부족하면 처진다. 요 정도는 상식적으로 <laughs> 알아두시면 도움을 줄 수가 있죠. 그래서 콜라겐을 공급해주면 얼굴이 탱탱해진다는 결론이 이르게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눈으로 한번 가볼게요. 위에서부터 지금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 피부, 눈. 자, 눈에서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안구 건조증이 생겨요. 자, 그 다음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그 다음으로 이제 백내장. 그 다음에 더 깊어지면 이제 녹내장까지 이렇게 가죠. 근데 안구 건조증이 나오면서 바로 백내장으로 가는 게 아니라 노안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눈 쪽에서는 특히 콜라겐하고 같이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눈에서 같이 보셔야 될 거는 루테인. 루테인은 이번에 우리 G50 안에 들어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거는 루테인하고 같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 전체 뇌세포 개념에서 볼게요. 이게 싹 머리에 <laughs> 달려있는 거죠. 자, 뇌세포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무슨 증상이 나타날까요? 뇌 영양 공급이 잘 안 되겠죠. 그러면 뭐가 될까요? 건망증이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치매가 나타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영양 공급이 안 되면 뇌신경 장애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뭐냐면 우울증이라든가 조울증, 공황장애, 이런 증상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우리 몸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장기가 뭐냐면 뼈예요. 뼈.
자, 뼈는 뭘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이 뼈의 80%가 무슨 조직이냐면 콜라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탄력적이에요. 뼈가 부드럽다 이 말이야. 근데 여기에는 나머지가 뭐냐면 미네랄이에요. 뭐 칼슘, 마그네슘, 아연, 인, 망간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같이 이렇게 공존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뼈가 부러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 뭐냐면 단백질, 콜라겐을 안 드시고 뭐만 드시냐면 칼슘제만 드세요. 자, 칼슘제만 드시는 분은 뼈가 잘 부러져요. 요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칼슘제만 드시는 분은 뼈가 부러질 때 어떻게 부러지냐면요, 이게 있잖아요. 쫙 금가듯이 금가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활력이 없어.
네? 콜라겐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칼슘을 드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뼈가 부러질 때는 이렇게 쫙 금가듯이 한 방에 가버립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일 위험한 게 이렇게 이제 우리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정순호.
예. 우리 조순호 선생님 같이 나이가 이제 60이 넘어가신 분들은 골반이 있잖아요. 이 골반이 연결되어 있는 뼈들이 이런 데가 금가잖아요. 금가면은 잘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나이 드신 분들은 잘 안 붙어요. 그래서 고관절이 부러져 가지고 복수차 가지고 돌아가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콜라겐을 충분히 안 드시니까 뼈가 한번 딱 부러지잖아요. 거기 안 붙어요. 그래가지고 대부분이 이제 복수가 차면서 이제 뭐냐면 몸에 독소가 늘어나가지고 패혈증으로 많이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드실수록 뭘 많이 드셔야 되냐면 콜라겐을 충분히 드셔야 돼요. 뼈 건강 측면에서는 콜라겐을 정말 잘 드시는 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콜라겐하고 미네랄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콜라겐을 드시면서 미네랄이 들어있는 리스토레이트를 충분히 먹는 게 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골밀도를 유지시켜주는 에스트로겐의 역할을 하는 이소플라본. 이소플라본이 어디 들어있냐? G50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뼈 건강은 콜라겐, 미네랄, 그 다음에 이소플라본을 먹는 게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근육.
자, 근육세포는 콜라겐이 부족하면 근육이 말라 비틀어지겠죠. 어떻게 될까요? 육포처럼 바뀌어요. <laughs> 육포는 뭐냐면 마르니까 콜라겐이 다 빠져나가 버린 거죠. 그런 것처럼 육포처럼 뭐냐면 바뀐다. 그래서 근육세포가 콜라겐이 부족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어떻게 될까요? 근 감소증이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빼빼한 근육을 가진 육포같이 된다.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콜라겐을 드시면서 같이 운동하시는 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소화기. 자, 소화기는 입에서부터 음식을 먹는 식도를 거쳐서 위, 그 다음에 소장, 대장, 항문에 이르기까지 하나의 긴 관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것도 평활근이라는 근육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이 수축 이완이 뭐냐면 콜라겐이 부족하면, 자, 쉽게 설명해 보면 이런 근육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 있잖아요. 이렇게 된 게 뭐냐면 콜라겐이에요. 이게 근육하고 근육 사이에 이 콜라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냐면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근육이 딱딱해지잖아요. 그러면 연동운동 흡수 기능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위에서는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소장에서는 흡수 기능이 떨어지고, 대장에서는 소화 흡수 배설 기능이 떨어지고, 이런 문제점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유독 소화가 안 되시거나 흡수가 안 되고 배설이 잘 안 되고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콜라겐의 양을 늘려보는 것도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여덟 번째로 순환기. 자, 우리 몸은 혈액을 돌려주는 장기가 있어요. 그게 바로 심장이라는 장기하고 혈관이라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심장은 펌프 역할을 하는 거죠. 펌프 역할. 그래서 이게 탄력이 있어야지만이 잘 혈액이 순환이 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좌심방, 좌심실, 우심방, 우심실. 이 좌심실에 이렇게 뭐가 하나 있냐면 동맥이 하나 있죠. 이걸 대동맥이라고 그러는 거죠. 여기에서 심실에서 이 벽에서 이렇게 짜줘야 되는 거죠. 펌프 기능. 심장은 펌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펌프질을 해줘야 되는데 이 벽이 두꺼워져 가지고 못 되는 질병을 뭐라 그러냐면 심근증이라고 그래요. 비후성 심근증. 딱딱해지는 거죠. 이 펌프가 딱딱해지는 걸 심근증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펌프질이 잘 안 되죠. 그러니까 빠르게 됐다 느리게 됐다 해서 부정맥에 시달리게 돼요. 그러다가 나중에 심한 운동을 하면 심장 마비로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심근증의 원인은 셀레늄이에요. 셀레늄 부족. 이거는 죽은 의사는 거짓말하지 않는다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아시고. 자, 부정맥의 주 원인은 뭐냐면 코큐텐 부족이에요. 자, 그런데 이 콜라겐이 전체의 세포를, 이 심장 근육 세포들이 모여 있어서 기능을 노화되고 퇴화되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심장의 기능 측면에서 보면 콜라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심장은 이 혈관이 이렇게 부풀어서 염증이 생기는데 이게 뭐냐면 대동맥에 염증이 생겼다 해서 대동맥류라고 그래요. 이거는 무슨 부족이냐면 구리 부족이에요. 자, 그리고 심장 측면에서 보면 이거고요. 자, 큰 측면에서는 콜라겐 부족. 그 다음에 질병 측면에서 보면 셀레늄 부족, 코큐텐 부족, 구리 부족. 이 네 가지가 가장 큰 타이틀을 차지하고, 혈관의 입장에서 보면 혈관은 따라서 합시다. 몇 중막이에요? 3중막이에요. 자, 혈관은 내막, 중막, 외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막하고 중막 사이에 이렇게 빨갛게, 요게 바로 콜라겐이죠. 그래서 혈관이 딱딱해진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냐? 콜라겐 부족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순환기는 심장하고 혈관이라는 측면에서 두 가지 분석을 해보시는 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순환기는 뭘 이해하냐면 심장하고 혈관이라는 측면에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자, 심실벽이 두꺼워지는 증상은 무슨 증상이라 그래요? 심근증. 그건 펌프, 혈액을 짜주는 기능이 떨어지겠죠. 그거를 원인 부족으로 찾아낸 의사, 죽은 의사는 거짓말하는 닥터 올렉 박사가 무슨 부족? 셀레늄 부족으로 찾아낸 거예요. 자, 부정맥. 심장이 일정하게 뛰어야 돼요. 미토콘드리아에서 산소하고 포도당을 태워가지고 일정하게 해줘야 되는데 무슨 부족? 코큐텐 부족. 그래서 나중에 이런 증상에 의해서 격한 운동을 하거나 무슨 문제가 생기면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게 되는 거죠. 자, 심장이라는 기능 측면, 세포, 심장 근육 세포라는 측면에서 보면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죠. 심장도. 그래서 콜라겐. 기능 측면에서 보면. 그 다음에 대동맥에 염증이 생기는 측면에서 보면 무슨 부족? 구리 부족. 그러면 미네랄하고 단백질하고 코큐텐 이런 게 부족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세포가 노화되고 퇴화되면서 질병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셀레늄 어디에 많이 들어있어요? 제시추, 파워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세 개를 충분히 드시면 되겠죠. 코큐텐 어디에 들어있어요?
G50.
예, G50하고 이번에 나오는 듀오. 이번에 5+1 행사합니다. 듀오도. <laughs> 그러니까 듀오도 저기다. 콜라겐도 이번에 5+1 행사를 하고요. 그래서 심장 건강, 혈관 건강에 충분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콜라겐하고 이런 거를 충분히 먹어주는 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심장하고 혈관이라는 측면에서 혈관은 뭘 기억하시라고요? 무슨 막이다? 삼중막. 이거의 탄력을 유지해주는 게 뭐다? 콜라겐. 콜라겐이 부족해서 동맥경화로 간다. 요거를 삼각관계를 공부를 많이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소화기도 입에서부터 항문까지 긴 근육으로 돼 있는데 사이사이에 콜라겐이 부족하면 연동기능, 흡수기능이 떨어진다. 그래서 소화 흡수 배설이 안 돼서 질병으로 간다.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되고, 근육은 또 콜라겐이 부족, 육포처럼 바뀌어가지고 근감소증에 시달리게 되고, 뼈는 어떻게 될까요? 골밀도가 낮아져서 골다공증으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콜라겐은 우리 몸에서 중요할까요? 아주 중요할까요? <laughs> 아주 중요하겠죠.
아주.
안 먹으면 살아요? 죽어요?
네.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드시는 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또 장기가 뭐냐면 폐예요. 폐. 자, 폐세포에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이 뭐냐면, 자, 이 폐 안쪽에, 이 폐는 양쪽에 보면 이렇게 폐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폐 안쪽에 이 뭐냐면 여기 염증이 생기면 뭘로 죽어요? 폐렴으로 죽죠. 이번에 폐렴이 우한 폐렴 때문에 질병 사망 순위 3위까지 올라왔어요. 엄청난 거죠. 그러면 세균과 바이러스가 침투를 할 때는 잘 봐보세요. 눈, 코, 입으로 들어오겠죠. 근데 주로 어디로 들어오냐면 코하고 입으로 많이 들어와요. 자, 들어와가지고 점막에 얘네들이 여기 림프관을 타고 가서 여기에 달라붙으면 바로 감염이 되겠죠. 근데 우리 몸은 감염되지 않게 이 점막에서, 이 점막세포에서 뭐가 나오냐면 여기에서 펌프처럼 점액이 나와요. 뭐가 나온다고요? 점액. 그러면 이 점액 안에는 외부에서 세균, 바이러스, 기타 이물질들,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여기에 달라붙겠죠. 그러면 이 점액 안에는 이런 것들을 없애줄 수 있는 면역세포들이 살고 있어요. 대식세포, 뭐 대식세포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를 직접 잡아먹는 NK세포, 기타 면역물질들이 엄청 이 안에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점액이 충분히 분비되면 좋은데 스트레스를 받거나 과로하거나 수면 부족이면 점액이 잘 분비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그러면 어디가 말라버릴까요? 점막이 말라버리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공격하기가 쉬워지죠. 그러면 이 말라버린 점막을 뭔가 내가 방수 처리하듯이 도포를 해주면 얘네들의 공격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방수 처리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번에 나온 IB5하고 젤슈츠가 그 역할을 합니다. 특히 IB5는 백리향하고 민트가 들어있어서 실질적으로 세균 바이러스가 침투하는 걸 거의 블로킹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들어있는 이 면역 성분들이 특히 베타글루칸, 그 뭐냐면 버섯에서 추출한 베타글루칸이 NK세포하고 T세포를 활성화시켜줘요. 이런 NK세포, T세포 이런 거를. 그렇게 되면 IB5는요, 실질적으로 이번에 우한 바이러스 폐렴 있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최첨단의 제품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시면서 의심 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시면 <laughs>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젤슈츠는 또 강력한 항산화 비타민, 비타민 A, C, E, 셀레니움, 그 다음에 비타민 P, 바이오플라보노이드 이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점막세포를 도포해서 보호해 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